안녕하세요. 커피파인더의 리더 지준호입니다. 커피파인더의 상호는 현대인들의 바쁜 삶 속에서 잃어버린 것들을 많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. 저희는 커피를 통해서 잃어버린 많은 것들을 찾을 수 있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어, 커피의 진심인 곳입니다. 커피 생두는 어, 커피의 사의 물결이라고 할 수 있는 발효 커피예요. 콜롬비아의 버본 품종이고 허니 발효를 통한 향미를 살렸고요. 총 시간은 무려 이백사십 시간 동안 어, 발효를 한 커피로서 제가 이제까지 경험해본 많은 발효 커피 중에서도 향의 intensity, 강도가 가장 강하고 커피가 갖고 있는 flavor나 향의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어, 좋았던 커피입니다. 이 커피의 특징이 보시면은 생두 자체가 좀 얼룩덜룩해요. 그래서 초반에 지금 드럼의 온도는 어, 생두의 크기나 컬러가 다양하기 때문에 아주 높은 온도가 아닌 조금 다운된 온도, 그리고 열풍, 할로겐, 드럼히터, 교반도 열풍 팔, 할로겐 팔, 드럼히터 한 칠 정도로 적당한 온도로 시작을 합니다. 지금 백 퍼센트가 돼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 그램을 지금 백 퍼센트 채워졌다고 하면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닌 넣으면서 바로 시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그 이유는 위에 호퍼 주변에 열량이 많이 높아, 높여져 있기 때문에 흡수하지 않는 상태 바로 투입해서 넣고요. 지금은 제가 기존에 스트롱홀드, 어, 지금 이 엑스 식스 커피를 볶았던 프로파일을 참조 설정을 통해서 지금 백그라운드에 보이게끔 설치했고요. 그걸 보면서 지금 수동 로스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발효 생두의 특징을 보면서 약간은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일 분 정도 됐을 때 제가 지금 열풍 및 할로겐을 ramping up을 서서히 하거든요. 지금은 이 다이얼 기능이 상당히 편하기 때문에 기존 참조에 설정되어 있는 걸 보면서 지금 따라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로스터기를 쓸 때는 지금 열량을 주입하는 방식을 이렇게 분할적으로 시간을 두면서 차차 이렇게 계속 여러 번 건들진 않아요. 하지만 스트롱홀드 같은 경우는 재현이라는 막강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, 열이라는 걸 한 번에 세게 주-, 주입했다가 갑자기 또 낮게 주입하는 어떤 그런 방법을 쓰는 게 아니고 서서히 ramping up, 서서히 ramping down을 저는 지향하는 바입니다. 네. 그렇게 했을 때의 장점은, 어, 지금 이 S seven Pro X에서, 어, 드럼 표면의 온도와 지금, 어, 내부의 온도를 ROR 형태로 보여주는데요. 그게 서서히 올라가고 서서히 다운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게 가장, 어, 생두에 데미지를 입히지 않고 편한 로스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, 재현 기능을 했을 때도 이 기계가 피아이디 시스템에 의해서 천천히 따라오고 천천히 그 기존의 그래프를 따라가려고 할 텐데, 그때도 분명 저는 잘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어, ramping up과 ramping down은 서서히 올리고 서서히 다운시키는 방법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 일 차 팝이 오는 시기를 칠 분에서 한 팔 분 사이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했을 때 싱글 커피가 갖고 있는 신맛과 단맛, 그 전체적인 밸런스가 가장 적절하게 잘 이루어지고 저희 커피 파인더가 지향하는 커피 맛인 것 같아서 그렇게 로스팅하고 있습니다. 네. 백삼십 도에서 백사십 도가 가리켰을 때 저는, 어, 생두가 원두가 되는 과정에서 겉의 온도와 속의 온도 차이가 보통 삼십 도 정도가 차이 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원래 내부 온도가 백삼십에서 백사십 도가 되기 시작할 때부터 서서히 이 할로겐과 열풍을 단계별로 서서히 낮추거든요. 지금 할로겐을 제가 영 점 오 정도를 낮췄고요. 보통 지금 이 그래프에서는 삼십 초 간격으로, 어, 영 점 오라는 단계로 서서히 낮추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사 분 정도가 됐을 때 할로겐 수치를 구로 낮췄고요. 다시 한번 저희 매장의 스트롱홀드 같은 경우에는 일 차 팝이 백팔십에서 백구십 사이 온도 정도쯤 됐을 때 지금 일 차 팝이 이루어질 예정이고, 제가 지향하는 한 일 분당 사 도에서 한 칠 도 정도? 일 차 팝 이후에 지금 한 사에서 한 육 정도 분당 알오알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할로겐과 지금 열풍을 전체적으로 다 낮추는 방향으로 지금 로스팅하고 있습니다. 이티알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했을 때, 어, 약하게 볶는 정도와 중간 정도 로스팅 정도가 돼서 지금 십이 점 한 십이 퍼센트가 조금 넘었을 때 지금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퍼센트가 됐을 때요. 오늘 로스팅한 프로파일은 스트롱홀드 스퀘어에서 확인해 주세요. 안녕.